황령산 중턱에서 바라본 광안리 해수욕장과 광안대교의 야경 모습입니다. 저 멀리 광안대교의 푸른 조명이 보이시죠? 왼쪽에는 마린시티 빌딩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부산 야경의 성지죠. 오늘은 황령산 봉수대에서 바라본 부산 야경과 광안대교의 아름다운 조명의 모습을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황령산 정상에 나와 있습니다. 황령산 봉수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황령산 봉수대는 금련산역 근처에서 금련산 청소년 수련관 쪽으로 턴을 하여 약 십오 분 정도 승용차를 이용하여 올라오시면 정상 근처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모자랄 경우 길가에 잠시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차, 주차를 하신 후 약 오백 미터 정도 걸어 올라가야 예, 봉수대가 나옵니다. 자, 저도 주차를 하고 예, 주차장 옆 봉수대 올라가는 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이, 이 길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올라오면 아까 주차장에서 보았던 방송국 안테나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이 겨틀 사이로 야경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광안대교가 보이죠? 왼쪽에는 마린시티, 광안대교. 이 앞에 큰 대로는 황령산 터널에서 나오는 대남로 로타리로 내려가는 대로입니다. 쭉 오른쪽은 대연동이죠. 자, 이 방송국 안테나 근처에서 바라본 이 남구 쪽 전경입니다. 자, 황령산 봉수대 표지석에 왔습니다. 바로 위쪽이 봉수대죠. 봉수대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마스코트가 어, 멋있습니다. 잘 지키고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봉수대. 우리가 봉수대라는 것은 우리 옛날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예를 들어서 황령산 봉수대에서 연기가 나면은 또 어, 금정산 봉수대, 이런 식으로 그 서울 한양까지 이렇게 봉수대에서 피는 연기로 뭐 전쟁 신호라든지 전달 체계를 이루었다 하죠. 자, 봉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봉수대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화로죠? <laughs> 여기가 어, 연기를 피웠던 곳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한 개를 피면 연기 한 개가 올라오면 뭐 어떤 뜻, 두 개는 또 다른 뜻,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예, 굴뚝이 있습니다. 각자 피어오르는 숫자에 따라 그 이기 신호가 다르겠죠? 자, 아, 여기 예, 설명이 되어 있네요. 결국은 요, 여기 봉수대는 외적의 침입을 알리는 신호대였다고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외적이 해사, 해상에 나타나거나 국경에 나타나면 두 개, 평상시에는 한 개가 계속 피어오르겠네요. 평상시에는 한 개이고 대충 뭐 이렇습니다. 자, 연기가 피어오르는 저 굴뚝을 한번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 봉수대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면은 저쪽이 어, 금정산이죠. 어, 금정산에 그 신호가 어, 전달되겠습니다. 방송 안테나를 기준으로 어, 좌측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 멀리가 어, 해운대 반송쯤 되죠? 수영 반송입니다. 자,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이쪽이 연산동이죠. 바로 이 밑에 오른쪽은 물만골이라고, 옛날 집들이 많은 곳이 물만골이라고 있습니다. 자, 저 건너편 아스라이 낙동강 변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 저 다른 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멀리는 요 영도 어, 섬인데 어, 밤이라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일반 시민들이 야경을 관람하는 장소도 참 널찍하게 좋습니다. 자, 부산 시내가 화려한 어, 불빛 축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봉수대 바로 밑에 있는 이번에는 이 오른쪽 전망대입니다. 크게 전망대가 광안리 해운대 쪽으로 보는 전망대하고 저기 서면 어, 동네 연산동 쪽을 보는 어, 전망대가 있죠. 양쪽에 전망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은 아까 어, 보셨던 예, 동네 연산동 반대편에 있는 예, 광안리 쪽 예, 이 전망대입니다. 아, 봉수대 바로 밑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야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황령산 봉수대에 올라서 부산의 야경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추운 겨울밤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